오늘은 악취물질 중 하나인 황화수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황화수소는 무색, 무취의 독성가스로 부실한 소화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학적 반응이나 산업적 공정에서도 발생할 수 있죠. 황화수소는 물에 용해되어 염기성을 띠는 황산, 수소와 금속의 황을 만들어내는 등 높은 화학 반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황화수소는 인체에 심각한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대비 및 처리가 필요합니다. 황화수소 발생의 주요 원인은 소화부실, 화학 반응, 산업적 활동이 있습니다. 황화수소의 저감 또는 중화를 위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산화법 다과량 산소 반응과 중화법 암모니아 중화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황화수소 저감과 중화에 사용되는 물질은 산화제 포름알데히드, 산소 등 및 중화제 암모니아, 소다입니다. 예방 조치로는 황화수소의 발생을 최소화하기 위해 적절한 소화 및 화학 공정 조정이 필요합니다. 방진복, 호흡 보호기 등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환기 시스템을 설치해야 합니다. 또한 화학 물질 안전 교육과 안전 절차 수립이 필요합니다. 황화수소는 급격하고 위험한 악취물질 중 하나이므로 산업 및 일상생활에서의 적절한 관리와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위험을 인식하고 적절한 대비와 예방조치를 통해 안전한 환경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악취물질 관련한 물질 특성, 처리 방법, 저감 및 중화물질, 예방조치에 대한 교과서적인 지식을 꾸준히 확보하여 안전한 환경을 유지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